스우파투에 출연한 바다에 대해 알아보자. 본명 이바다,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생 백칠십사 점 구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지고 있는 댄서이며 이천이십이 년 베베를 창설하여 리더로 활동하고 있다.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안무가 특징이어서 남성 아티스트의 안무를 담당할 때가 더 많다고 하는데 대표적인 안무로 넥스트 레벨의 디귿자 동작이 있다. 현재는 안무신을 휩쓸고 있는 핫한 안무가이지만 바다는 과거 학창시절 레슬링 자유형 선수로 활동했는데 당시 여성부 랭킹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실력자였다고 한다. 그러나 부상으로 인해 레슬링을 그만두고 춤을 시작했는데 춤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대를 오르기 전 설레이는 긴장감과 해내야겠다는 생각이 스릴 있고 재미있어서라고 한다. 또한 수업하기 전에도 많이 떨리지만 즐기며 적성에 맞는 업이라고 말하기도 하였다. 샤워할 때도 춤을 추냐는 질문에 춤은 매일 추지만 춤을 춘다보다는 작업 중에 부족했던 안무를 한 번 더 체크하기 위해서라고 한다. 이번 스우파투에서 리더 계급 메인 댄서 대결에서 바다와 커스틴의 판정이 논란이다. 댄서씬을 잘 모르는 일반 시청자들과 다르게 일부 전문가 눈에는 세계적인 천재 댄서 커스틴이 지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이다. 그로 인해 모든 걸 납득시켜주는 모니카의 정확한 심사평이 주목받고 있는데 모니카는 노래에서 공평하지 못해요 라는 소신발언과 동시에 언어적인 장벽이 존재하지 않은 랩이었다면 커스틴이 이겼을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면서 안무가 댄서를 살렸다는 극찬과 함께 바다를 댄서 혁명이라고 표현하였다. 커스틴 또한 훌륭한 실력과 인성을 갖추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모습으로 훈훈하게 끝난 것 같아 더 멋진 승부가 아니었나 한다. 가장 가까운 목표를 잡고 행동하는 편이며 가장 좋아하는 문구는 오늘이 내 남은 인생 중에 가장 어린 날이라고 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